더함TV의 대화면과 다양한 기능 지원으로 더욱 즐겁게 게임을 즐기시고 계신가요? 게임을 하다 보면 가끔 이어서 계속 즐기고 싶으실 때가 있으실 겁니다. PS5를 사용하고 계신다면 좋은 팁 하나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와이파이가 공유되는 환경에서는 어디에서든 PS5 게임을 즐길 수 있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이제 같은 와이파이를 사용하는 곳은 PS5 게임존입니다. 듀얼센스와 스마트패드, 스마트폰만 들고 가세요. 플레이스테이션의 스트리밍 서비스인 PS Remote Play로 편리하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그럼 PS Remote PLAY 사용 방법에 대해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2. PS Remote PLAY 서비스를 사용할 기기에 맞는 앱을 설치. PS Remote PLAY 서비스를 사용할 기기에 맞는 앱을 설치합니다. 2. 플레이스테이션 5 설정 변경. PS5의 전원을 켭니다. 설정, 시스템 메뉴, Remote Play, Remote Play 활성화하기 설정을 변경합니다. 다음 절전 모드, 대기 모드에서 인터넷 접속 유지하기 설정을 변경합니다. 인터넷 접속 유지하기를 활성화시켜줍니다. 이것으로 플스5의 설정이 완료되었습니다. 3. 사용할 기기에서 작동 테스트. PS Remote PLAY 앱을 설치한 사용할 기기에서 앱을 작동시킵니다. 최초 실행 시 PSN 로그인 창이 뜹니다. 로그인을 진행합니다. 게임패드를 연결합니다. 왼쪽 점등 표기 버튼 플러스 홈 버튼을 길게 누르면 중앙의 LED가 깜빡이며 페어링 모드로 전환됩니다. 사용할 기기에 블루투스로 게임패드를 연결합니다. 대기 모드였던 플스5가 구동됩니다. 이제 Remote Play를 통해 원격으로 플스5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더함과 함께 더 알찬 게임 라이프 즐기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